대덕식당, 아, 여기도 맛집인가요? 사장님 음, 얼굴 사진이 있, 있고, 선지국밥, 추어탕, 육개장, 갈비탕, 수육, 음, 오딱, 오딱, 오딱 맛있죠, 오딱. 다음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분들, 특히 이제 음식 하시는 분들, 뭐 예를 들어서 배달을 안 하신 분들, 그리고 배달을 못 하게 되는 그런 음식점들도 되게 많거든요. 배달을 할 수 없는 그런 음식, 음식집들. 아, 말, 말이 잘 안 나오네요. 그런 자영업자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정말 큰 타격을 받았어요. 정말 기본 나가는 돈은 그거는 뭐 코로나 터졌다 해가지고 뭐, 아, 안 받을게요, 어, 뭐 코로나 좀 풀리면 그때 내세요, 안 그렇거든요. 얄짤없습니다. 응. 코로나 터질지 누가 알았겠어요. 응? 뭐 대비를 뭐 해놓는다, 어, 불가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사람이잖아요. 인간이고. 아, 장어, 대덕골 장어. 아, 여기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장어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희 와이프는 또, 아, 또 장어, 아, 장어도 또 못 먹습니다. 장어도 진짜 맛이 정말 냄새 안 나고 정말 맛있는데 데리고 가야 이제 먹습니다, 진짜로. 아, 깡이네 막창 세마, 아, 뭐야. 어, 어, 아, 직진하겠습니다. 어, 네, 조심. 여기, 아, 여기 도로 위험하구나. 내리막길에다가, 어, 위험합니다. 여기. 여기는 항상 이렇게 전방 주시 다 하고, 그 다음에 자 가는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볼로기. 어이치. 아, 기름 없다. 와, 와, 주소 받는 게 천만다행입니다. 와. 아, 네, 안녕하세요. 자, 기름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앞에 횟집, 횟집 가보셨어요?
여기요?
예.
그래도 대구에서 세 곳이로는 유명한.
아, 유명한데요.
예.
어, 차가 되게 많길래.
근데 좀 비싸지, 가격.
비싸요.
네, 그러고 찌개 다시가 없지.
아, 지라시 없어요.
예.
도다리, 도다리, 자연산 도다리. 아, 어제 과음을 해서, 아, 진짜 입맛 진짜 없어. 아, 네, 감사합니다. 입맛이 진짜 없어가지고, 아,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아, 지금 근데 속이 다 풀렸어요. 회, 아, 회에 또 소주 한잔 먹고 싶네요. 미친놈인가 진짜. 어, 저희 와이프, 어, 저한테 자주 하는 말, 어, 진짜 미친놈 같다. 어, 좀 미친놈 같아요. 어, 저, 맞아요. 미친놈이에요 그냥. 아, 그리고 이제 그 채널명이 배달대행업을 이제 창업을 할 때 그때 당시에 썼던 이제 프로그램사가 그 배달인 이오팔공이었거든요. 경산에서 이제 배달인이라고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원래 저는 배달인 사장이라고 하면은 아세요. 장사를 오래 하신 분들은. 지금은 이제 뭐 바로고 사장, 어, 바로고 사장, 가창 닭갈비, 어, 이거 다 대구인데 뭐 자꾸 울진 가창합니다. 어, 대구, 대구인데. 아, 배고프네.
아, 똥기한테 이따가 이제 인터뷰를 좀 하고 이제 똥기가 어떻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지를 좀 보고 확인, 아, 확인이 아니라 좀 옆에서 이제 좀, 어, 예, 출발하겠습니다. 아, 오늘 초보 운전 한 두 대 보네요, 앞에. 아, 어, 초보 운전 아니신데? 어, 초, 아닌데, 초보 운전 하시는 분이? 어, 꾸닥, 어. 많이 먹었죠. 이십 대 때, 이십 대 초반에 진짜. 진, 정말 맛있었거든. 지금도 맛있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오븐에 구운 닭이 이제 히트 칠 때였거든요. 아, 제 눈에 자꾸 먹는 거밖에 안 보입니다, 진짜. 아, 똥기한테 맛있는 치킨을 튀겨달라고 해야겠어요. 근데 진짜 정말 맛있어요. 저도 예전에 이 대행업을 하기 바로 직전에 어, 친한 형님이 이제 그 치킨집을 이제 오픈했었어요. 오픈 축하드린다고 이제 제가 이제 선물 사들고 이제 치킨을 먹으러 갔죠. 근데 정말 맛있는 거예요. 진짜 나 치킨 정말 좋아하거든요. 정말 맛있어가지고 어, 형님 이거 뭐죠? 이거 뭐죠? 뭔데 이렇게 맛있지? 하면서 뭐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점장 뭐 여기 이 여기 점에 점장 할 사람 없냐? 하니까 나 점장 이런 거 잘 몰라서 지금 그 뭔데요? 점장이 뭔데요? 그러니까 어, 형, 형 다음 이인자지. 이, 이인자요. 어, 이인자 괜찮네. 제가 해도 돼요. 어, 형이야 뭐 네가 하면 좋지. 그렇게 해서 어, 닭 겁나 튀겼어요, 진짜. 닭 튀기면서 튀어도, 아, 자, 다 왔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자, 도원동 최고 맛집. 사랑하는 우리 동기. 우리 사랑하는 동기입니다, 동기, 동기. 자, 처갓집 양념치킨. 어, 상호명 계속 얘기해도 되는가? 자, 아, 일하시, 어, 아, 뒤에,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메뉴판 있고, 어, 가게 홍보하러 온 게 아닙니다. 아, 근데 배가 너무 고파서 서봐, 내 치킨 한 마리 좀 되겠나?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웅아, 잠깐 저, 저거 가서 앉아있어.
<laughs>
저, 저거 가서 앉아있어.
어, 그 평, 평상시에도 그렇게 <laughs> 그렇게 대하나?
어, 원래, 원래.
아, 원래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치킨집 치고는 어, 되게 깔끔합니다, 진짜로. 지금 하신 지가 삼 년 되셨습니까?
어, 이제 삼 년 됐죠. 각종 프랜차이즈들이나 모든 치킨에는 이 맛이 그 치킨의 기본 베이스를.
음, 네. 그러니까 튀김옷.
그렇죠. 튀김옷, 파우더, 파우더라고 합니다.
아, 파우더가 튀김옷.
네.
음, 어, 그렇죠.
대행 쪽으로 일하시는 분들도 똑같이 어떤 일에 대한 순서도가 있듯이 이것도 잘하는 사람, 이 비비는 것부터 달라.
어, 그렇죠. 어, 어,
제일 중요한 건 알갱이를 다 으개야 돼요. 똑바로 못 비비면 막 덩어리가 다 돼 있는데 저는 잘 비비죠. 저는 닭다리살만 따로, 가슴살 따로 분리를 합니다.
따로. 아,
일반 사람들이 치킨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다리살과 가슴살에 대한 구분이 없어요. 근데 맛있는 부위는 닭다리살이 더 선호가 높다.
어, 맛있죠? 아, 네.
치킨은 프라닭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 네.
치킨은 처갓집.
아, 네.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아, 이렇게, 이렇게, 아, 네. 어,
제가 지금 기존에 배달을 하다 보니까 위생장갑을 원래 항상 끼고 있는데, 위생장갑을 저는 손으로 합니다.
어, 네. 아, 손으로 하시구나.
이게 손으로.
아, 그렇기 때문에 위생장갑을 끼구나.
그렇죠.
아, 아, 어, 어, 그 기름 색깔이 되게, 어, 아, 네.
동글동글하게 항상 만들어요. 아니요, 이거는 아니요.
아니, 아니죠.
이게 제가 이것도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이거를 의심하실 수가 있는데, 사장님 옛날에 그 닭치가 맞잖아요.
아, 네네. 아, 아니. 아, 네. 잘 알죠. 잘 알죠.
뭐 이 상태인데 갈면은 뭐 제가 뭐 자선사업가는 예.
어, 그렇죠. 아, <laughs> 그 손으로 하시면 위험하지 않아요?
예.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저는 한 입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맛있게.
어, 어, 그러면 다른 뭐 지점이라든지 그렇게.
아, 다른데 자 이래 놓죠 원래. 자, 다른데 없어요. 그냥 이래가 빨리 놔야 되잖아요.
어, 그렇죠. 보통 집게로 이제 하죠.
그냥 이래가 이래 놔야지. 이 그 차이입니다. 보십시오.
어, 네.
아까 막 집어넣으면 이렇다고요. 이 제가 집어넣은 거는 그래도 동글동글하게, 그렇죠.
아, 동글동글하게 한 입, 아, 딱 한 입거리.
비워 먹어도 외관상 보기 좋게 해서.
어,
점도는 간단해요. 요거 요런 집게를 집어넣었을 때 삼 센티미터 정도에서 투명성이 비춰지면은 아직 기름은 이제 이십 마리에서 삼십 마리밖에 안 튀긴 겁니다.
아,
검은 거는 산화의 과정일 뿐인 거예요. 뭐 요걸 집어넣어도 돼요. 요게 더 잘 보이겠죠?
어, 어, 네.
여기서 요걸 집어넣어서 지금 벌써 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갔잖아요.
어, 네.
일, 이, 삼 보이죠?
어, 어, 네.
지금 사, 오, 육 거의 뭐 지금도 보이죠? 지금 거의 이까지 들어가잖아요. 한 팔, 십, 에, 이렇게 하면 기름이 아직 엄청 깨끗한 거죠.
아, 근데 이제 기름, 아, 기름 보인다.
그렇지만 양심상 매출액에 따라서 한 팔십 마리 정도면은 무조건 갈아요.
아, 음. 아유, 감사합니다. 아, 배가 너무 고픈데, 아, 진짜 한번 먹어보도록.
네. 네.
아, 같이 안 드시겠어요?
아, 드십시오, 드십시오.
아, 그, 뭐, 왜, 치킨 안, 안 좋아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저는 뭐 치킨 전혀 안 먹고 싶어요.
아, 아. <laughs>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 제 사랑하는 똥기가 정말 맛있게 튀겨준 이제 치킨. 먹방 유, 유, 유튜브 아니에요. 음. 음. 아, 근데 치킨은 정말 배달시켜 먹는 것도 맛있지만은 바로 갓 튀겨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 양념이 돼 있는데도 바삭하다는 거는, 그렇죠.
파도의 얇기, 두, 두께가 얇다, 진짜.
음, 음.
음.
진짜.
그 지금 내가 다, 다리살로 다 선별했기 때문에 더 맛있지.
음. 예전에 이거 배달대행 제가 처음 할 때 비에이치씨 그 뿌링클?
네. 아, 뿌링클.
뿌링클이 굉장했거든요. 그때 그 따내려고, 거래처를 따내려고 정말 경쟁 많이 했었지. 근데 결국에는 제가 땄죠.
어.
비에이치씨 하루에 그, 그 자체 배달도 가시면서도 하루에 저희한테 던지는 콜이 팔십 개씩, 직접 가시는 게 아마 한 육십 개 될걸요?
와. 와, 그래 많다.
예.
나 아까 뭐 대행 질문은 왜?
음.
아, 대행이 없어가지고.
음, 그건 이따가 할게요.
아, 예, 이따가 예.
좀 먹고.
아, 예.
음.
일단 닭은 이 순환율 자체가 정말 중요해요. 어떻게 재고 관리를 하냐.
음.
막 썩은 닭 막, 예? 며칠 돼가 막 썩은 내 나고 이런 닭 먹으면 이제 다 티가 나죠.
음. 음.
결국.
어, 어, 배달 대행을 안 부르시고 직접 가세요?
아, 지금 같이 좀 조용해지거나 그러면은 제가 직접 배달을 다닙니다.
네. 아, 아, 직접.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갔다 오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네, 갔다 오겠습니다.
네. 어, 또 배달 들어왔어요?
네, 이제 배달 또 들어왔습니다.
어, 어, 이것도 이제 사장님이 직접 또 가십니까?
아닙니다.
어, 네.
이번에는 다음 주문 때문에 어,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배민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수기로 접수를 직접 입력을 해야 돼요.
콜을 어, 어떻게 접수하세요? 네. 아, 네.
지금 같이 지연이 없으면 기본 십오 분으로 깔려서 나갑니다.
십오 분으로 깔려서.
아휴, 갈수록 경기가 그죠? 쉽지가 않다 그죠? 안전운전 하십시오 사장님.
예.
또 이따 뵐 수 있으면 뵙겠습니다.
예.
카드 결제입니다.
예.
어, 잠시만요. 어, 가실 때 이거 하나 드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예, 운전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기사님.
예.
간단하게 어, 몇 가지를 이제 질문을 좀 하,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배달 대행 업체를 이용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모든 배달을 가면은 저한테 당연히 수익률이 떨어지겠지만 주문은 분명히 몰려서 들어오게 돼 있고, 거길 위해서 배달 대행업체가 존재하는 것도 있고, 제 콜이 많이 막혔을 때나 제 알바생이 어떤 이유로 출근을 못했을 때 그런 면에서 이제 대행업체가 지금처럼 이렇게 활성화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배달 대행 업체가 되게 많잖아요.
네네.
선정 기준이 있을까요?
저한테 선정 기준은 진짜 솔직히 딱 한 가지였습니다. 뭐 요금은 어차피 거기서 형성이 돼요.
음,
마차 먹을 수도 있고 같이 이렇게 뭐 협업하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배달대행 사장님과의 소통이었어요.
음, 음,
배달대행 사장님이 어떻게 저한테 소통하냐에 따라서 하나의 사건을 가지고도 사장님이 어떻게 대처를 해주시냐에 따라서도 신뢰감이 갔습니다. 그런 거에 있어서 제가 업체 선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배달 대행 업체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최악의 상황, 눈이 와서 길이 얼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든 열심히 출근들 다 하셔가지고 콜을 수행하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해 주심으로써 저희가 더 큰 매출액으로 증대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배달대행업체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반대로 배달 대행 업체의 단점이라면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음, 단점이라 하면은 어떤 일정 거리를 벗어나 버리면은 백 원씩, 백 원씩이라 하는데, 저희 입장에서 백 미터당 백 원은 사실 이 킬로미터만 넘어가도 저희 입장에서는 조용한 상태에서 보내야 되는 상황이면은 막 터무니없이 육천팔백 원, 배달팁은 이천 원밖에 못 받는데 그런 기준점 하나가 마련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점주분 입장에서 어떤 라이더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다.
저희 매장에 오셨을 때 이제 인사를 기본적으로 잘 하시고 늦으면 늦는다고 말씀이라도 한마디 해주시는 기사님은 항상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항상 웃으면서 저도 응대해 드릴 수 있고 그분이 제 돈을 벌어간다는 생각하지 않고 같이 협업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러면 반대로 어, 이런 분들은 좀 우리 가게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
네. 일단은 복장 제일 중요한 거, 그리고 헬멧을 안 쓰고 오세요.
음,
그분이 가가지고 손님한테 가면은 제가 느꼈던 것보다 더 심하게, 더 최악의 상황으로 느끼실 거라고요.
음,
불손하고 딱 봐도 껄렁껄렁하게 해가지고 음식도 어떻게 주겠어요?
음,
그냥 던지고 온, 온다 뭐 이런 느낌이 아닐까요?
음.
거기에 따라서 저희 매출, 저희 매장의 이미지 또한 최악으로 이제 점점 가게 되겠죠.
음.
그게 한 번, 두 번 쌓이기 시작하면.
음.
그런 기사님들은 정말로 솔직히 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배달 대행 업체를 이용하시면서 배달 대행 지불을 하고 남는 마진이 얼마 정도 될까요?
네네. 네. 평균적인 걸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하나 보내고 나면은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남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마지막으로 배달 대행 업체와 그, 그 소속 라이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불철주야 또 고생하시는 뭐 라이더분들도 다 생업에 종사하고 계신데 뭐 조금만 더 서로가 그냥 오늘 하루만 보고 장사하기보다는 서로 간에 이제 뭐 협업을 통해 가지고 서로 성장할 수 있는 라이더분들도 좋은 직업으로 그렇게 인식될 수 있게끔 라이더분들께서 먼저 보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자기 일같이 책임감을 가지고 그렇게 일만 해주신다면 저 같은 사장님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모쪼록 다치지 마시고 무조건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뭐 많은 돈, 행복한 삶을 영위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유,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아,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자, 이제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서버 오늘 너무 고맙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어, 아니다.
아니야.
조심히 가. 고마워. 여기까지 와줘서.
어, 음, 아니다. 음, 바이.
다음에 또 등장할게요.
예. 서버 간디.
어, 조심히 가.
음.
어.
서버 간디.
어, 조심히 가.
바이.